이렇게 양념을 꼭꼭 눌러서 양념이 좀 충분히 배면 꺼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3주 전에 고추를 삭힌 겁니다. 고추를 닦아주고, 이게 소금물, 소금기, 짠기를 빼주는 게 관건이에요. 3주 동안 삭힌 고추입니다. 소금물에 삭힌 거죠. 저는 이거를 잘라서 양념을 할 생각이라서 이렇게 고추 꼭지를 다 따겠습니다. 고추 꼭지를 이렇게 다 따고, 자, 이제 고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겠습니다. 한 입 크기로 잘라주면 돼요. 한 입 크기로 잘라서 소금물을 뺀 다음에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금에 삭힌 고추를 이렇게 잘라서 지금부터는 짠 소금기를 좀 빼겠습니다. 한 1시간 정도, 2시간 정도 물에 담궈서 짠맛을 빼도록 하겠습니다. 소금에 삭힌 고추를 잘라서 물에 짠물을 다 빼내고 이렇게 바구니에 담아서 물기를 쫙 뺐습니다. 이거 오래 두고 먹을 거라서 물기가 있으면 오래 두고 먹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잘라서 물기를 쭉 뺐습니다. 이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는 고추 무칠 양념을 해볼 건데요. 이건 마늘입니다. 자, 그리고 고추장은 2컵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고추장이 2컵 됩니다. 자, 고춧가루는 총 6큰술입니다. 간장은 6큰술입니다. 자, 여기서 조청이 들어갈 거거든요. 조청이 한 공기 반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아직 마늘이 안 녹아서 여기에 육수를 한 3큰술 정도만 넣겠습니다. 이제 버무려 보겠습니다. 아직 마늘이 안 녹았어요. 자, 양념이 다 됐습니다. 여기에 고추를 넣고, 고추를 다 넣고 양념으로 버무려 보겠습니다. 고추에서 또 물이 나오고 그래서 양념이 빡빡해도 돼요. 이렇게 해서 놓으면 장아찌잖아요. 소금에 절거서 오랫동안 먹을 수 있고 냉장고에 넣어서 놓고 겨울 내내 먹을 수가 있답니다. 큰 고추를 하게 되면 잘 집어먹기가 힘들어요. 왜냐면 그걸 하나 다 먹을 자신이 없으니까 안 먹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고추를 썰어서 꼭꼭 눌러 놓으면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썰어서 하나씩 가벼운 마음으로 집어 먹을 수 있게. 너무 크면 고추 한 개를 다 먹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다 비벼졌습니다. 그래서 물이 좀 생기고 하니까 이렇게 비벼서.